레드불 잘츠부르크의 경기가 시작됩니다. 전반전입니다. 공 잡아주는 베르테선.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. 공을 되찾는 잘츠부르크.
자, 크로스 기회입니다.
키퍼 잘 막아냅니다. 아, 막아냈어요 골키퍼. 축구는 해봐야 알죠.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하지만 지금 객관적인 수치를 놓고 볼 때는 오늘 상대 팀이 모든 수치에서 앞서고 있어요.
요르버 베르테선. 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 자, 이 측면 찬스입니다.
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. 자, 개에 연결할 곳을 찾는데요. 좋은 기회. 크로스 찬스죠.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. 상대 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. 기압이에요. 공 잡아주는 베르테선. 골키퍼 막아냅니다. 잘 읽었죠. 인터셉트 좋았습니다.